제천으로 놀러오세요. 오늘 어떠셨어요?
어색. 어색하고.
<laughs> 오늘 소감 한번 말씀해주세요.
아, 좋은데요?
이제 제천 거의 우리 요새 여행 유튜브 된 거 아니야? 오늘은 제천에 놀러 가는 날이에요. 제 생일을 맞이해가지고 제천 놀러 가고 있어요.
Happy birthday!
근데 날씨가 너무 구려가지고 진짜 제가 느끼는 거지만 정말 날씨 운이 없는 것 같아요. 날씨 요정은 저희의 편이 아닌 것 같아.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빵. 어딨어? 호두과자? 호두과자 어디 있을까요? 여기 쪽에 있겠다. 호두과자. 꼭 먹어야 되는 호두과자. 아, 공주 밤빵 있는데?
어?
아, 아니, 나 없을 것 같아.
밥 먹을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000원이다.
콜. 콜, 콜. 저는 무조건 원래 호두과자를 무조건 먹는 사람이에요. 네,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줘. 뜨거울 때 바로 먹어야 돼, 알지? 호두과자 먼저 먹나?
뜨거운데? 이거?
역시 휴게소는 호두과자지. 아, 뭐, 아유, 근데 합격. 역시 팥 가득. 너무 맛있다. 공주밤빵 뭐 먹어보자. 이건 안 따뜻하지? 이건 안 뜨겁네? 공주밤빵. 이건 맛대가리 없네. 별로. 역시 호두과자가 맛있군. 다시 출발! 역시 저희 원래 용천막국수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laughs> 브레이크 타임이네요. 역시 브레이크 타임을 항상 안 보고 오는 문제아들. 방금 딱 이제 막국수 먹고 가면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브레이크 타임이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급한 대로 그냥 두꺼비식당 가기로 했습니다. 제천하면 두꺼비식당 아니겠습니까? 두꺼비식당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두꺼비식당 주차장 여기다. 전용 주차장. 좋네. 두꺼비식당 가볼게요. 과연 주문하자마자 바로 나왔어요. 국물 먹어볼까? 떡볶이 국물 있어.
네, 매워.
응? 별로 안 매운데? 엄청 맵진 않은데, 그치?
이거?
응?
Good.
깊게 주는 거 좋다, 그치?
응.
고기가 무서워.
응, 맞아. 그 집집 매운갈비찜이랑 비교도 안 나.
질긴 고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부드러운 고기.
배부릅니다. 밥 맛있게 먹고 이제 청풍호반 케이블카 타러 가고 있습니다. 와, 나 이거 제천 이사하고 싶어. 아, 나 서울살이 그만하고 싶어. 와, 여기 너무 좋은데? 공사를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공사판이야, 공사판. Think about it when nobody wants to know me. 오, 여기 너무 초록초록하다. 어머나, 어머나, 여기 진짜 미쳤네. 제천 예쁘다잉. 우와, 저 다리 왜 이렇게 멋있어? 오, 우와, 저 뭐야, 저기 봐. 청풍공원 케이블카? 우와. 야. 로테리아 탑승장 매표소. 이용요금. 봐봐, 제휴 리조트 및 제휴업체 할인 시 예약 문자 결제 영수증 및 확인증. 근데 우리 뭐 타야 돼? 케이블카? 크리스탈 캐빈 이거 타야 되는 건가?
그러니까?
크리스탈 캐빈이 그거잖아, 밑에 뚫려 있는 거. 사람이 없네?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근데 우리는 예약 할인 받아야 되잖아.
제휴 확인 저를
그 제휴 확인은 이거 문자만 보내주면 돼요?
네네. 어디 하셨나요?
청풍 리조트요.
네, 보여주세요. 여권 오셨나요?
2명이요.
아니요. 케이블카는 일반으로 해드릴까요?
일반이랑 그 크리스탈은 밑에 뚫려 있는 거예요?
네, 바닥이 보이고 안 보이고 차이예요.
아, 그럼 크리스탈? 크리스탈.
크리스탈로 해드릴게요. 조금 더 할인해서 42,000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케이블카 중.
2층으로 올라와 주세요.
청풍 리조트 크리스탈? 크리스탈 입장하는 곳. 이게 바로 비즈니스석이라는 건가? <laughs> 비행기는 못 타고, 어? 엥.
자리 앉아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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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울 것 같아. 오! 엄청 크네? 엄청 엄청 커. 근데 이거 하나 때문에 얼마 차이? 5,000원 차이?
이 view를 감상한
그러니까.
미터 아까 보이시다.
아, 여기 지나가면 진짜야? 문 닫힌다. 출발. 와, 우리 진짜 둘이 타 너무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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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좀 무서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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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씨, 오, 씨, 오, 씨, 무서운데?
탑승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
국내 최초의 호반 케이블카인
오,
고소공포증이 다
청풍나물의 비경을 누리며 아름다운 여정을
어, 못할 것 같아.
이거 못하지.
시작합니다. 비봉산은 내륙의 바다 청풍호의 중심으로 봉황이 알을 품고 있다.
크리스탈로 못하지.
2.3km 구간을 왕복 운행하는 케이블카로 10인승 캐빈 46대로 운행하고 있으며 그중 13대의 캐빈은 바닥이 투명한 크리스탈 캐빈으로 아찔한 소리를 느낄 수 있으며 운행 시간은 비봉산 정상까지 약 10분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2.3km? 오, 13대? 오, 10분? 꽤 길게 하네?
즐거운 추억 가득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우와, 넹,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아, 이거 갑자기 혼자판 됐어. 이게, 우와, 여기 단독, 지금 단독 25,000원에 이렇게 밑에 바닥도, 근데 밑에 바닥 공사야. 에잉, 공사판. <laughs> 패스, 패스. 와, 너무 좋아요. 아니, 추천, 추천.
뭔가를 많이 찍고 있네.
그러니까 뭔가 계속 뭔가 많이 해. 공사장 뭔가 좀 아쉽다. 좋다, 좋다. 재밌네. 좋다. 탈만한데?
달달달달달달달달. 우와, 제천 너무 좋다. 제천 되게 살기 좋은 동네인 것 같아. 제천으로 놀러오세요. 제천시가 좋아합니다. 이제 올라가요. 오르막길 오르막길. 재밌게 잘 다녀오셨습니까? 우와, 이거 봐. 점점 높아져. 오, 완전 높지? 점점 높아지고 있어. 산을 그냥 진짜 한 번에 확 올라버리네? 이러면 등산하는 의미가 없다, 진짜. 응? 이거 단풍 들어도 진짜 이쁘겠다.
대박이지.
그치? 우와.
이거 멍멍해.
귀가 멍멍하다고? 진짜? 난 아직 안 그런데? 근데 여기 내가 봤을 때 좀 더 초록초록했어야 했어. 좀 더 좀 정리를 했어야 했어. 그치? 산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민둥산이야. 그게 맞아.
더 나무가 많았어요.
그게 좀 아쉽다. 끝났어? 어, 귀 멍멍해.
그러니까.
어, 귀 멍멍하다, 귀 멍멍해. 전망대 가는 중. 이렇게 다 보이네? 숲길 안 가지? 숲길 안 가잖아.
걷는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30분 걷는다고? 아, 배 아파. 나 일단 배 아파.
일단 가. 이거 가.
뭐야, 산이 왜 이렇게 예뻐? 하늘 파랬으면 대박. 진짜 진하게 보였으면. 와, 진짜 view가 미쳤습니다. 와, 우리마다 이렇게 호수가 다 있어. 백선이야? 여기? 인정합니다. 다 어른들이 좋아할 느낌이야. <laughs> 그 지금 연령대 봤지? <laughs> 우리가 제일 젊어. 응? 여기 진짜 날씨 좋았어. 계명산, 월악산, 치악산, 소백산. 여기서 와, 이거 진짜 개멋있는데? 뭐해? 총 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미쳤구나 이제. 응? 막 나가네? 이건 뭔가요? 뭔가요? 뭔가요?
요가 아니야, 요가?
어?
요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배 힘으로? 어디? 악어처럼 어디가 생겼어? 어디가? 악어가 어딨어? 어? 아, 저거 악어인가 보다. 헉! 저렇게 저렇게 악어 누워있는 거 뭐야? 보여? 악어처럼 생겼네. 이제 사람들 거 다 주워들으면 뭐라도 나온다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다가. 와, 엘리베이터 타고 편하게 가자. 엘리베이터 안에서 난 사랑을 했어. 네. 쭉쭉쭉쭉쭉 내려가 봅시다. 내려가는 중입니다. <laughs> 이번에 방송한 거지. <laughs> 오늘 어떠셨어요?
어색. 어색하고.
<laughs> 오늘 소감 한번 말씀해주세요.
아, 좋은데요?
제천 어떠십니까?
제천 풍경 좋고 아주 좋네요.
그 힐링 마을, 힐링 여행 완전 이해된다, 그치? 이렇게 평일에는 안 오나 봐. <laughs> 응? 무거운 수행 해야 돼?
카메라 켜가지고.
<laughs> 인생 네컷 요즘 핫한 인생 네컷 이거를 다 찍잖아. 어때? 인싸 같아? 응. <laughs> 어때? 이거 진짜 이런 인생 네컷 없는 거 알지? 찐 자연 인생 네컷.
뭐하나? 다른 사람들 뭐하노? 입 벌리고 있어. 농철이야?
<laughs> 입이 안 다물어져.
조동철이네 뭐.
레이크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약간 수학여행 느낌 조금 나는데요? 신분증을 검사하네? 검사하는 거였네? 나 솔직히 그냥 가라고. 대충 솔직히 그냥 했습니다.
그거 안 하면은
두루두루뚜. 딱 잠자. 오, 근데 호수도 진짜 쩌는데? 비데 있고 바디워시, 샴푸. 근데 린스가 없네요. 물비는 있고요. 짠. 뭐 나름 분홍색 슬리퍼 빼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뷰는 좋다.
View는 진짜 좋다. 뭐야? 아, 이렇게? 응? 오빠 수영장도 있어? 아, 실내 수영장이야? 제천 조선호텔. 뚠뚠뚠뚠뚠뚠뚠뚠뚠. 의림지로 가보자고. 주차는 여기 갓길에다 다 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갓길에다 댔어요. 과연 고프로는 담아낼 수 있나요?
응? 시커먼데? 얼굴 안 보이네.
약간 고즈넉해가지고 경주에 온 것 같아요. 경주도 약간 이런 느낌 있는데 그게 어디죠?
안 합치죠, 안 합치?
네, 안압지. 안압지도 되게 고즈넉해가지고 좋았는데 여기도 되게 뭔가 조용해지고 약간 힐링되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응. 분위기가 좋네요. 응.
잘 나오네. 약간 전설의 고향 느낌도 난다. 4월에는 7시 반에 하는데 8시에 한다. 현재 찾아오겠습니다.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라
아이고, 네.
아나라 아주 가나.
<laughs> 겁나 빨라. 러너.
용천폭포가 인공폭포였나?
이건가?
응?
이게 엄청 폭포인가?
이게 뭐 폭포라고? 아니지.
아니야?
설마 폭포가 뭐 저렇게 흘러. 돌이 있어야지 폭포가 흐르려면.
맞는데?
진짜? 아, 진짜네.
맞네.
깜짝이야.
오씨, 뚫려있네, 바다.
졸라 무서워. 무서워. 와, 개 무서워.
대박이네.
와, 너무 무서워. 미쳤다, 미쳤어. 너무 무서운데? 어머머, 어머어머, 개 무서워, 개 무서워. 와, 진짜 힘들었다. 쩌는데? 이거 완전 잘했다.
아.
정확하게 8시 30분에 시작합니다.
진짜 멋있는데? 무슨 일인지 알 것 같아. 그 아예 막 물로 빠지고 이런 거 몰랐잖아. 제천에서 유명한 오성통닭을 사왔어요. 야채튀김 후라이드라 가지고 야채가 많이 들어있어요.
쩝쩝거려.
<laughs> 너무 그런가? 야채 후라이드 튀김이어가지고 야채가 이렇게 다 튀겨져 있어요. 야채 튀김 먹는 느낌으로 먹을 수 있어요. 안 먹는 양파도 먹고 파인가? 파도 먹고. 그래서 요 닭똥집 튀김이 맛있어요. 닭똥 튀김 여기다가 간장 콕콕콕 찍어가지고.
간장 소스가 맛있어.
응? 간장 소스 맛있잖아?
간장 소스 맛있어.
매콤해가지고 이렇게 딱 먹어주면 됩니다. 맛있네요. 끝.